똑바른 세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네요. 오늘은 제가 차를 끌고 밖으로 나왔는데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네요. 비가 와가지고 차 안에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언급하고자 하는 주제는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제안했던 위성정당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신문사설이 나왔는데 이 사설을 읽고서 제 소감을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사실 이 위성정당이라고 하는 것이 지난 21대 국회에서 최악의 오명을 겪었던 그 사안이잖아요. 그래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일찌감치 그 폐해를 인지하고 앞으로 다가오는 차기 총선에서는 위성정당을 절대 안 만들겠다 이런 발언을 했었는데 하루아침에 자기 말을 뒤집었어요. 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총선에서 승리를 거두겠다 하는 그런 마음인 것 같은데, 그렇게 정치인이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자기가 했던 말을 뒤집고 또 뒤집고 뭐 엎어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신뢰감이 들지 않습니다. 절대로 신뢰감이 드는 정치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제 민주당에서 어쨌거나 이 위성정당이라는 제도를 다시 채택한다고 했는데, 그런데 그 과정에서 13일 뭐 국회에서 열린 뭐 선거연합의 뭐 첫 연석회의라는 것을 뭐 열었는가 봐요. 거기서 이 박석운, 조성우, 진영종 공동운영위원장이라는 사람들이 모습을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민주당에 뭐 이제 관련돼서 이제 이게 나온 건데, 이 박석운 위원장이라는 사람은 이 한미 FTA를 반대했고, 미국산 쇠고기 수입을 반대했고, 사드 배치를 저지했고, 제주 해군기지를 반대한 굵직한 좌파 시위마다 빠지지 않고 선두에 섰던 인사라고 이 사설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조성우 위원장이라는 사람은 이적단체인 범민련 실무회담 대표를 지냈다고 하고, 이 진영종 위원장이라는 사람 역시 국가보안법 폐지 운동을 벌였던 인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진보당 같은 경우 있잖아요. 진보당은 지난해 9월에 발표한 정책 노선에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중단할 것과 한미동맹 반대와 비동맹 외교 추진, 병력 20만 명으로 감축 등을 선언했다고 이 사설에 써 있습니다. 제가 뭐 어디 취재를 해고 그런 건 아니고 이 신문 사설에 써 있으니까 신빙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말하자면 바람직하지 못한 인사들이, 응? 이 신문 사설 내용대로 하면은 이게 대단히 위험한 발상들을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아니, 지금 시점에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중단하고 한미동맹을 반대하고 한미동맹을 반대한다? 그러면은 한국이 그러면 중공이나 러시아와 동맹을 맺으라는 건지 뭘 어떻게 하라는 거죠? 비동맹 외교를 추진한다? 아, 그 얘기인가요? 비동맹? 그게 현실성이 있는 얘기입니까? 한미동맹을 폐기하고 비동맹을 추진한다? 그게 말이 되는 얘기라고 해요? 생각됩니까? 여러분들은? 그건 뭐 서너 살 먹은 어린애도 이거 부당한 발언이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은데. 그리고 병력을 20만 명으로 감축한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중공하고 북한이 지금 막 혈안이 돼가지고 그 군사력을 증강시키고 있는데 이 와중에 병력을 20만 명을 감축한다? 그냥 앉아서 죽으라는 소리죠. 중공한테 쳐맞고 북한한테 쳐맞아도 그냥 죽자. 그런 주장 아닙니까? 이게 진보당 주장이라는 것이 말이 안 되는 주장이죠. 제가 생각하더라도. 그리고 신문에서 사설에도 지적하는 건 뭐냐면은 위성정당은 제대로 된 후보 검증이 불가능해 저질 정치의 온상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사설에서 지적하고 있는데 저는 그거는 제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확신은 못하겠지만 저 사설에서 주장하니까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주장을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예, 후보 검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국회에서 저질 정치 논란을 일으켰던 민주당의 위성정당 출신들이 굉장히 말썽을 부렸었다고 합니다. 여기 사설에 의하면은 허위 인턴 증명서 발급으로 의원직을 상실한 최강욱 전 의원, 후원금 유용 혐의 등으로 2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받았던 윤미향 의원, 근거 없는 의혹 제기로 물의를 빚었던 김의겸 의원 등이 그들이라고 합니다. 사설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사실 제가 사실을 파악해서 한 건 아니고 사설에서 그렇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 사설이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은 이 대표가 위성정당을 안 만든다고 했다가 말을 바꿨으면, 다시 또 만든다고 말을 바꿨으면 그런 부도덕한 인사들, 아주 위험한 인사들, 그런 사람들은 최소한 배제시킨다 하는 그런 약속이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예요. 그런 주장이에요. 뭐 제 생각도 그런 거 찬성합니다. 대단히 위험한 인사들이에요. 한미 FTA를 반대하고 미국산 쇠고기 수입 반대. 미국산 쇠고기 그것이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로 밝혀졌잖아요. 응? 이명박 시절에 문제가 지금 시절에 지나고 보니까 아무 미국산 쇠고기가 아무 문제도 없었는데 아무 근거도 없이 수입 반대를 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드 배치 저지. 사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방어무기 아니에요? 방어무기. 만약에 중국에서 미사일을 날렸을 때, 북한이나 중국에서 미사일을 날렸을 때 그거를 말하자면 요격해가지고 한다는 건데, 뭐 공격무기도 아니에요. 방어무기예요, 방어무기. 그게 왜 문제가 된다는 겁니까? 사드가 방어무기인데 상대방 국가에서 뭘 날렸을 때 그걸 방어하는 무기예요. 그걸 왜 저지를 합니까? 오히려 당연히 그걸 찬성을 해야지. 한국 사람이라면은. 그러면 한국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북한에서 내는 간첩이라는 얘기예요? 왜 반대를 해요? 응? 우리나라를 방어해 주겠다는 그런 무기인데, 방어 무기인데. 그리고 제주 해군기지 반대. 이거 뭐 이런 것도 이게 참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물론 제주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그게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대승적인 견지에서 보면은 제주 해군기지가 상당히 입지적으로 상당히 그게 중요한 장소입니다. 제주도에다가 해군기지를 두면은요, 서쪽으로는 중국을 이렇게 적절히 견제할 수 있고 왼쪽으로 또 일본도 견제가 들어갈 수가 할 수 있어요. 아주 여러모로 좋습니다. 여러모로. 응? 제주도가 그렇게 아주, 이게 저는 아주 군사학 분야에 대해서는 아주 뭐 문외한인데도 얼핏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제주도에서 응? 남쪽 바다, 서쪽 바다, 또 일본 쪽 바다 아무나 유효하게 그렇게 말하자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관찰을 할 수가 있잖아요. 대처를 할 수가 있고 또 만일의 경우 유사시에 그런 걸 왜 반대를 하는 겁니까? 그게 말하자면 그거는 우리나라를 갖다가 해롭게 하는 그런 발언이에요. 생각이고. 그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죠. 어? 그거 왜 반대합니까? 우리나라를 이롭게 하자는 건데. 물론 제주도 사람이 불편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나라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걸 굳이 왜 반대를 해요? 응? 마지못해서라도 찬성을 해야지. 나라의 안위를 위해서라면.
그래서 오늘은 똑바른 세상, 세상을 똑바르게 만들자. 똑바른 세상에서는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21대 국회에서 그토록 큰 문제점을 도출했던 뭐라죠? 위성정당 선거제도, 그거를 갖다가 자기 자신도 그거를 문제점을 파악하고서 안 한다고 했다가 또 다시 욕심을 부려가지고 또 다시 만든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거 자체가 참 신뢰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재명 씨는. 정치인이라는 사람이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또 생각이 다 바뀌고 바뀌고 계속 바뀌어요. 응? 물론 잘못됐으면 바뀔 수가 있는데 이 사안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수많은 문제점이 도출됐던 상황인데 이걸 갖다가 왜 안 바꿉니까? 그리고요, 내가 저번에 얘기했는데요. 어쨌거나 이런 지금의 기존의 이런 정당들 있잖아요. 국민의힘 뭐 이거 민주당 이런 기존의 국회의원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득세를 부리지 못하게 하려면은 무소속 국회의원을 절대적으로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가 소속된 정당의 방책에게 눈치를 안 보고 자기 소신껏 정치를 펼쳐나갈 수 있는 거예요. 무소속 국회의원이 정답입니다. 저번에도 제가 똑바른 세상에 다른 영상으로 올렸었는데 다시 한번 주장합니다. 제발 좀 이런 터무니없는 이런 사람들 좀 찍지 말고요. 예? 무소속 국회의원을 이번에는 좀 제발 좀 많이 좀 찍어줍시다. 어느 정도는 그 사람들이 숫자가 채워져야 견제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국민의힘 100명, 민주당 100명, 그러면 무소속 최소한 50명은 돼야 돼요. 무소속이. 예? 아니 이제 허경영 씨 말 맞다나 국회의원 수 100명으로 줄여버리고 무보수 명예직 그렇게 해버리면 아예 좋겠어요. 저는 그게 최고 좋습니다. 제 생각도. 지금 정당에 들어가는 우리나라 국민의 세금, 피 같은 국민의 세금으로 정당 보조금이랍시고 들어가는 돈이 얼마인 줄 아세요? 수백억이에요. 수백억. 거기다가 국회의원들 한 1인당 들어가는 돈이 뭐 몇십억이랍니다. 몇십억. 그럼, 어? 그게 다 국민의 혈세로 나가는 돈이에요. 근데 얘네들 보세요. 이 사람들 보세요. 하는 일. 제가 지금 흥분하고 있는데 흥분 안 할 수가 없어요. 도대체 국회의원랍시고 앉아가지고 뭐 하는 일이 뭐 있어요. 요즘에. 서로 물고 뜯고 싸우기만 할 줄 알았지 뭐 제대로 해결하는 게 뭐가 있어요. 이것들이. 정당에 소속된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해결하는 게 뭐가 있어요. 내가 이런 소리를 하면은 개소리다 이렇게 또 댓글 다는 인간들이 있더라고요. 또 마음대로 달어. 어? 누가 뭐 달지 말라고 했나? 예. 하여튼간 이번 선거에서는요, 무소속 좀 제발 좀 찍읍시다. 나 이번에 무조건 무소속 찍을 거예요. 나는 국민의힘이고 민주당이고 다 신뢰할 수 없어요. 네, 제가 흥분했는데 흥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면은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신문 사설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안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